안녕하세요. 말말말 탐험대 대장입니다. 우리가 매일 쓰지만 그 유래와 숨겨진 의미는 상상도 못했을 기발하고 놀라운 이야기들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. 첫 번째, 등잔 밑이 어둡다. 가까운 곳의 진실. 첫 번째는 등잔 밑이 어둡다입니다. 범인이 알고 보니 가장 가까운 사람이었다니. 등잔 밑이 어둡네 할 때 쓰죠. 등잔 밑이 어둡다는 가까이 있는 사물이나 사정은 오히려 더 알기 어렵다는 뜻의 속담이에요. 옛날에는 등잔불을 사용하여 주변을 밝혔는데 등잔의 불빛은 주위를 환하게 비추지만 정작 등잔 바로 아래는 그림자가 져서 어두웠던 모습에서 유래했어요. 가까이에 있어서 당연히 알 것이라고 생각했지만 오히려 놓치기 쉬운 진실이나 상황을 비유할 때 사용된답니다. 정말 우리 삶의 아이러니를 잘 보여주는 말이죠. 두 번째, 갈수록 태산. 점점 더 어려워지는 상황. 다음은 갈수록 태산. 문제가 하나 해결되니 더 큰 문제가 생겨, 갈수록 태산이네. 갈수록 태산은 어떤 일을 하면 할수록 점점 더 어렵고 힘든 상황에 부딪히게 되다는 뜻의 속담이에요. 길을 가는데 험준한 산이 계속 나타나는 것처럼 하나의 어려움을 넘으니 더 큰 어려움이 나타나는 절망적인 상황을 비유할 때 사용된답니다. 듣기만 해도 한숨이 나오는 답답한 상황에 딱 어울리는 표현이죠. 세 번째, 새 발의 피. 아주 보잘것없는 양. 마지막 세 번째는 새 발의 피입니다. 그 정도 돈은 내게 새 발의 피야 할 때 쓰죠. 새 발의 피는 아주 적거나 보잘것없는 양을 비유적으로 이르는 말이에요. 말 그대로 작은 새의 발에서 뽑아낼 수 있는 피의 양이 극히 미미하다는 것에서 유래했답니다. 전체 규모나 중요성에 비추어 볼 때 언급된 양이나 정도가 너무나 작고 하찮을 때 사용되는 표현이죠. 그만큼 미미하고 보잘것없다는 의미를 강조한답니다. 말말말 탐험대는 다음에도 더 흥미로운 언어의 세계로 여러분을 초대할게요.